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조렛 미니카를 갖고 왔습니다. 이 패키지에 보시면 여기에 투명한 케이스에 담겨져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헬멧 같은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차량 모델은 포뮬러-E Gen 2 Car라고 적혀 있어요. 투명 케이스에 보이는 모델이다 보니까 안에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오픈 패키지에 담겨져 있긴 한데 종이 케이스도 담겨 있는 게 좀 신기해요. 뒤에를 보면 이렇게 제조는 2020년 11월에 했고요. 제조국은 태국이라고 적혀 있어요. 그럼 바로 개봉해 볼게요. 이걸 깔끔하게 개봉해야 되는데 이걸 튼튼하게 포장되어 있어서 와, 이거 일단 뜯겠습니다. 바로. 네, 개봉하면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종이 상자 같은 경우는 그냥 무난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약간 토미카처럼 그런 느낌의 상자예요. 그리고 크기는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정면, 왼쪽, 뒤에, 오른쪽, 위에, 아래입니다. 그리고 밑판이 플라스틱이에요. 위에는 금속이고, 또 여기는 운전석을 받쳐주는 이 부분은 이 검정색 Y자는 플라스틱이에요. 특이하게도 휠은 플라스틱, 타이어는 또 고무예요. 고무를 벗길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굴리면 부드럽게 굴러가고요. 이렇게 그리고 세밀하게 프린팅이 돼 있어요. 정밀하게 프린팅이 되어 있고요. 하늘색 선들이 포인트를 주고 있어요. 네, 옆에도 이렇게 포인트를 주고 있고요. 참 핫휠로도 이렇게 포뮬러 E 시리즈가 나섰어요. 제가 다이소에서 2,000원에 발견해서 구매했었는데 여기도 보시면은 세밀하게 프린팅이 되어 있죠. 크기는 거의 대략 같아요. 단지 여기는 바퀴가 고무가 아니라 그냥 플라스틱 평범하게 휠로 되어 있고요. 개봉을 못하겠어요. 뭔가 예뻐가지고 색 조합이 더 예뻐요. 뭔가가 검정색이다 파란색이라서 밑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무게는 이게 더 나가요. 물론 이것도 가볍긴 하지만 정밀하게 잘 만들어졌다. 이런 부분들이 좀 더 정밀하게 표현이 돼 있어요. 이런 부분 앞에서 보면은 핫휠보다는 좀 더 잘 표현이 돼 있죠. 마조렛 포뮬러 E 시리즈가 종류가 한 세 가지가 더 있어요. 그리고 또 한정판인가? 다른 색상도 있다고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색상이 좀 무난했던 것 같아요. 검정색도 예쁘긴 한데 이게 좀 더 무광이고 색 조합이 괜찮았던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마조렛 포뮬러 E 시리즈를 개봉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